고당도 플랫폼. 오늘 또 내가 완전히 호구가 됐습니다. 내가 이제 그 중매인하고 나한테 이제 말을 듣길래 내가 이제 사과배가 필요했는데, 그래서 이왕이면 뭐 이제 내 말을 듣는 중매인한테 걔한테 주려고 돈을 내가 이제 찍어줬어요, 사과배를. 근데 이게 자신의 그 개들만의 특성이 있거든. 응? 근데 이 사람이 내가 찍은 사과를 사지 않고 다른 사과를 사더라고. 그것도 호구가 됐죠. 어? 그래서 다른 중매인 샀는 걸 갖고 왔지. 어? 두 번째, 또 이제 배도 얘기를 해줬단 말, 한 번에 같이 할 때 사과배를. 근데 배가 내가 턱턱자를 사라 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그냥 뺀 건데 특자가 아니고 거의 상자급을 샀는데, 턱턱자가 사만 났으면 삼호에 사야 되는데 삼칠에 샀네? 그래가지고 뭐 천 원 붙이고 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이천 원을 내가 붙이라 했어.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. 어. 그 내가 호구짓 한 거 아닙니까? 어? 아니 내가 왜 병신같이 그거를 씨발 사라고 내가 켰냐고. 그냥 가만히 있다 사면 사고 아니면 말면 되지. 그 내가 참 병신짓 한 거예요. 에? 어? 아니 내가 이건 진짜 짜증이 확 나더라고, 내 자신이. 어? 내가 이제 두 번 다시는 내가 호구짓 하면 내가 진짜 성을 갈아버릴 정도로. 에? 아 진짜 짜증이 확 나더라고. 발주를 주려면 정확하게, 어? 이렇게 변할 수 없는 걸 줘야 되는데, 뭐 예를 들면 샤인 같으면 생산자가 정해져 있잖아요. 그건 맞는 거야. 누구 거 얼마까지 걸리면 밑으로 되면 사라. 어? 얼마 이하. 이건 맞는데 이게 사과배를 계속 쓰던 게 아니었잖아. 아 그래서 내가 짜증이 확 나네 이거. 어? 이런 이런 진짜 호구 병신이 어딨냐고 내가. 어? 중매인 씨발, 어? 돈 못 벌어주는 거 아니냐고. 어? 다시는, 응? 그런 병신짓 하면 이 영상을 내가 한 십만 번 들어야 돼. 십만 번. 어? 아니 줄 거 다 주고 내가 이런 병신이 어디 있어 진짜로. 어? 아니 입장 바꿔 생각해봐. 내가 어? 얘 바보야. 어? 야 사라고 했으면 당연히 필요한 게 사라 했다고 해서 수수료 다, 다 붙이는 게 맞는 거지. 어? 아 내가 진짜 열이 받네 오늘 내 자신한테. 응? 내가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를 하면 내 성을 갈아버리겠어. 어? 김성환이 똑바로 정신 차려. 망해 이따구로 하다가. 어? 삼 호짜리를 삼만 구천짜리 갖고 왔으면 이거 병신 아니냐고. 어? 아 진짜 열받네. 앞으로는 정신 바짝 차려라 김성환아. 어?
다시는 내가 이런 찍어 찍어 주면 내가 진짜 어? 성을 간다.